굳이 재료를 확인하러 하동까지 가시는 이유가 뭔가요?
저는 음식에서 제일 중요한 게 요리사의 어떤 그 솜씨보다도 재료라고 생각하거든요.
오백 미터 앞 지리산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멀리 왔습니다. 아, 새벽 다섯 시에 떠나서 지금 열 시 이십일 분이니까. 네네.
이 전부 뿌리는 이게 전부 더덕 군지가 돼가 있고 도라지가 되어 있고 이 취나물 전부 꽃이 피가지고 지금 취나물.
음. 이게 전부 다 취나물이네요.
예, 예. 이 취나물 사실이거든요.
네.
예. 요거는 이제 이 장록이라는 건데 전부 다 이, 이것도 우리가 그 비빔밥 야채로 들어가는 겁니다.
귀한 산더덕과 도라지가 발에 채인다.
이게 한 번도 안 해본 겁니다. 이게 지금 심어놓고. 예, 요렇게 여기 도라지도 이렇게.
아,
예.
아.
이 이제 아, 절대 그런 거 줄 이유가 없어요.
여기 뭐 비료 주거나 무슨 농약 주거나 그런 건 없니까? 전혀 자연 상태에서 다 자라는 거네요.
이거는 예, 예. 이, 이게 이제 더덕, 더덕입니다. 더덕.
네.
어, 또 도라지와 더덕 삼은 공통된 점이 뭐냐면 사포닌 등 성분이 이렇게 하얀 진, 진액이 나온다는 거예요.
음.
그게 사포닌 성분이 식물이거든.
네네네.
이렇게 농사를 정말로 친환경적으로 좋게 키워서 시장에 내보니까 이게 너무나 똑같은 취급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자존심이 상해서 예, 다른 거 같이 농약 치고 비료 뿌린 것처럼 똑같이 취급을 해가 값을 그렇게 취급을 해주니까 제가 시장에 내기가 싫어져 가지고 서울에 가서 식당을 해라.
농약 뿌리고 비료, 비료 친 거랑 똑같이 식당. <laughs> 아,
그러니까 당신이 설명을 하려고 노력을 해도 손님이 혀끝에서 느끼는 식감을 가지고 그걸 심판을 해줄 것이다. 그러니까 그게 지금 맞아 떨어지고 있어요.
아, 맞습니다. 정말, 정말 오지에서 <laughs> 비빔밥 재료를 이렇게 오지에서 가지고.
매일 이런 고된 행군을 하는 누군가가 있는 덕분에 도시에서 건강한 나물과 채소를 먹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일인가.
네.
이, 이 밑에 쫙 다 들었습니다. 언제든지 필요할 때 식재료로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이게 뿌리가 정말 삼, 마늘 같잖아요.
음, 산명이. 예.
그래서 이게 삼, 여기서는 우리가 산마늘 했는데 울릉도로 가면 명이래요. 이게
이것도 맵습니까? 먹으면? 그건 아니에요.
아, 그 저 마늘, 마늘 향이 살짝 나요.
뿌리.
이게 마늘 향이 씹어보세요. 이게 전부 자연 씹어도 농약 간 것도 아니고 마, 마늘 향이 딱 난다고 이게.
아, 그러네.
예,
약간 매운.
마늘 향. 그거 막 올려놓으면 농장 구경 올라가면.